아, 아, 아. 이거를 어떻게 영상 찍을 공간이 안 나오는 이런, 아, 벌써 땀나네. 너무, 너무 어수선한데 이, 이거라도 좀 바로 어, 이 차에 올려놓기는 그렇고. 어? 이거요? 아, 토라팡요? 어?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테스트, 테스트. 이, 어?
추 열어주지?
좀 가슴, 가슴팩이 좀 보여드리지요 뭐. 하, 하. 로드킹 시동 한번 터뜨려 보겠습니다. 오, 어, 비치바 좋은데? 있는 그대로 연식하고 키로수 알려드리면 될 것 같고, 현재 키로수가 사천육백팔십오 킬로미터, 현재 키로수가 칠천오백삼십구 킬로미터인 할리데이비슨의 로드킹 차량입니다. 네, 영상을 상세하게만 찍어서 보여드리면 될 것 같은 옵션은 이런 거 다 등받이랑 디렉 같은 거 이런 거 전부 다, 다 옵션입니다. 알고 계시겠지만 엘이디 작업도 과하지 않게끔 딱 해두신 것 같네요. 그리고 음, 핸들 뭐, 뭐, 야, 이거 이런 거 비싼데. 무릎 베어링이나, 오! 옵션을 많이 해두셨네. 다 건드려 놓으셨네요. 흡기 쪽하고. 뭐 이런 가드도 사실 지금 안 달려 있는 차량인데 옵션을 상당히 많이 해두셨습니다. 어, 발판부터 시작해서 어, 모든 부분들이 이게 옵션. 와우, 다 고가의 옵션들만 해두신.
머플러는
머플러는 지금 순정을 보유하고 있는 상태고, 지금은 지금 소리로 들어봐서는 반스는
음, 맞죠.
아니면 순정 배기는 들고 계신다고 하니 뭐, 예, 이쁘게 만들어 두셨네요. 핸드 그립이나 이런 것도 다 옵션입니다. 깔끔합니다. 제자리 꿍은 제자리 꿍도 없는 거 없는 거 같은데? 뭐 살짝 이렇게 이게 기스가 아예 없는 걸로 봐서는, 제자리 꿍도 가드에도 기스가 없는 걸로 봐서는, 네, 제자리 꿍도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아닌가? 아, 아니네. 제자리 꿍도 없는 것 같습니다. 깨끗합니다. 네, 이 차량은 뭐 영상으로 상세히 보여드리는 것 빼고는 뭐 다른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어, 타이어 아직 쌩쌩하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보통 앞 타이어하고 뒷 타이어 무거운 차량들은 교체 시기가 비슷하거든요. 그 정도 한 삼천 킬로미터 정도 더 타고 교체하신다고 보면 되고, 사실 다른 소모품은 근데 뭐 교체할 게 뭐 라이닝이나 다른 뭐 소모품은 교체할 게 없고요. 지금 이 차량 판매 가격이 삼천육백구십만 원 올려져 있고요. 네, 절충은 네, 빠르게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네, 시원한 절충을 약속드리면서 위탁 차량이기 때문에 가격은 네, 마음에 드시는 분은 가격을 제시를 해주시면 저희가 협의를 잘 봐서 최대한 좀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그 차들이 지금 많네요. 이때까지 매장을 너무 소개를 안 시켜드렸네. 따끈따끈한 이틀 전에 들어온 로열 엔필드 인터셉터도 있고, 알이십팔 비는 알이십팔 비가 몇 대냐 지금. 그리고 트라이엄프 티 백이십 키로수가 이천 킬로미터대, 십구 년식이긴 하지만 판매해야 되고.
진짜 좋아요.
자, 어디 에스채널
이걸로 가시죠.
다섯 편 찍고 바로 편집해서 올리는 걸로. 이 차도 팔려야 되는데. 이십억, 십오억, 십오억. 네. 한 대만 구매해 주신다면 일 년 정도는 쉬, 쉬어도 되지 않을까. <laughs>